지수 마감, 시장 분위기, 섹터 상승 하락 종목 수, 섹터 상승 하락률, 종목 평가.
kospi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위부터 십 위. kosdaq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위부터 십 위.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주 등락, 일 개월 등락, 삼 개월 등락, 육 개월 등락, 일 년 등락. 최근 거래금액 상위 일 위부터 이십 위, 이십일 위부터 사십 위.
거시 지표. kospi 이백 선물 강보합 영 점 사육 퍼센트, kospi 강보합 영 점 삼오 퍼센트, kosdaq 강보합 영 점 육육 퍼센트, 니케이 강보합 영 점 팔팔 퍼센트. 주요 시장 상하이 지수 상승 일 점 일삼 퍼센트, 항생지수 강보합 영 점 이이 퍼센트, 에스앤피 오백 약보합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, 나스닥 강보합 영 점 사일 퍼센트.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십일 점 팔사 퍼센트, 원달러 환율 하락 천삼백팔십구 점 영칠, 원엔 환율 하락 구 점 삼구, 실효 환율 미, 중, 일, 한 하락 백삼 점 사구, 하락 백사 점 사오, 상승 칠십오 점 영, 하락 구십 점 삼구. 천연가스 하락 이 점 구칠, 더블유티아이 오일 상승 육십삼 점 영육, 커피 하락 삼백구십칠 점 이오, 면 상승 육십육 점 팔삼, 금 상승 삼천육백팔십이 점 이, 구리 상승 사 점 육육, 니켈 상승 일만 칠천사백이십오 점 영, 디디알포 팔 기가비트 상승 오 점 이구, 디디알포 십육 기가비트 상승 십육 점 이칠, 난드 육십사 기가비트 하락 육 점 일팔, 난드 백이십팔 기가비트 유지 구 점 사칠, 비트코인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, 약보합 십일만 육천육십오 점 구일.
주식시장. 전체 시장 시총. 정보기술 섹터, 금융 섹터, 통신 섹터, 소재, 산업재, 헬스케어, 경기 관련 소비재, 필수 소비재, 유틸리티, 에너지. 육십 일 이내 휴장일.
매일 바쁜 일상 속에서 자유롭게 웃을 수는 없을까? 돈을 벌기 위해 쫓기고 남은 힘이 쓰여 지친다. 티비가 코리아와 함께라면 일상과 투자.